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자, 대상은 자, 효자천성교회 프라미스 뮤지컬입니다.
정말 축하합니다.
안녕하세요. 효자천성교회 담임과 프라미스 뮤지컬 팀의 연출을 맡고 있는 박선범 목사입니다. 이번 신한대 L-ON 콘테스트 미션을 보면서 성탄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. 크리스마스 행사가 교회 안의 파티로만 그칠 때가 대부분이죠. 그러나 동방박사들은 베들레헴 말구 위에 탄생하신 예수님을 직접 방문함으로 큰 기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
셋, 넷, one, 둘, 셋. 자, 하나, 둘, 셋, 가자!
셋이 마주봐야 되는데.
아니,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
예수님을 통해 얻은 성탄의 기쁨과 사랑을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의 즐거움이 아닌 그 기쁨과 사랑을 필요로 하는 많은 사회적 약자들에게 나눔으로써 기쁨이 물결치며 번져나갈 수 있음을 영상에 담고 싶었습니다. 동방박사들의 옷을 직접 만들고 그들을 통해 사랑의 도시락과 취준생을 위한 선물들을 준비하며 많은 성도님들의 사랑을 모아 성탄트리와 장식품들을 준비하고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사랑의 모습들이 효자천성의 짧은 영상을 통해 잘 표현되기를 바랍니다. 나아가 이번 신한대 L-ON 캐롤 콘테스트를 통하여 기독교의 크리스마스 문화가 새롭게 살아나고 대학생, 교회, 모든 청년, 다음 세대들을 통해 기독교 문화의 새로운 크리스마스의 문화가 새롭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잊을 수 없는 메모리,
예. 좋아, 좋아, 좋아.
잊을 수 없는
일단 하나씩 따놓고 끝나는 거 아니야?
Season is the time for you.
저희 영상에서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넘치는 사랑을 받은 것처럼 사실 저희들도 예수님께 정말 큰 사랑을 받았잖아요. 저희가 그 사랑을 가지고 율 사랑의 집이라는 곳에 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할 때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.
그리고 사실 거기 계신 분들이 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지만 저희와 함께 하시고 또 찬양도 하고 이럴 때 다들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행복해 하시는 걸 볼 수 있었고, 그걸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성경이나 상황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전해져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고요. 사실 저는 받은 것을 나누었을 뿐인데 제 안에 더 큰 기쁨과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
효자천성 Promise 뮤지컬 팀에는 뮤지컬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세분화된 여러 팀들이 존재하는데, 그중 의상팀과 소품팀에서 이번 L_ON 콘테스트 영상 컨셉에 맞춰 동방박사의 의상과 모자, 그리고 예수님께 드려진 황금과 유향, 몰약 등의 여러 소품들을 직접 제작하였습니다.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 먼 길을 기쁨으로 달려온 동방박사의 마음으로 모두들 은혜 가득한 헌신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많은 분들이 저의 말 의상과 분장을 보고 즐거워해 주셔서 오히려 제가 더 힘이 났고 감사했습니다. 특히 이번 유일 사랑의 집 많은 분들이 또 너무 기뻐해 주셔가지고 더 기쁜 마음으로 촬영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.
2021년도는 참 많은 사람들에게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그 중에서도 취준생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2022년도에는 우리 취준생들의 삶이 모두 활짝 피기를 응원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. 모두 화이팅!
우릴 위한 구주가 내려왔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.